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성현입니다. 오늘 강성현의 오늘 준비는 여러분이 옹이는 잘 아시지만 옹두리라는 말은 잘 들어보시지 못한 생소한 생경한 언어 있잖아요. 나무가 베어지고 이렇게 패인 곳에 그 진액이 나와서 그 수액이 나와서 이렇게 두리를 치는데 그것을 이제 옹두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치료하는 과정에서 덧입고 상처를 치료하는 과정이죠. 유심히 숲을 보거나 나무를 이렇게 쳐서 있는 곳에 보면 이렇게 툭 튀어나온 혹 같은 거 있는데 그것을 이제 옹두리라고 합니다. 그 나무를 보면서 옹이 옹두리를 건네는 말이라는 위로를 가지고 또 상처 많은 우리들 어떻게 이 상처 속에서 견디며 그 상처가 주는 또 속 깊은 아름다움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이렇게 발견하면서 우리에게 소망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 이 마음으로 나는 멈추지 않았다. 앞으로 가는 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대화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어제 우리 노랭이 무지개다리 건넜다는 얘기를 하면서 약간 아무래도 침울하죠. 어떻게 이렇게 웃을 수는 없어서 많이 피곤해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오늘은 이제 조금 극복이 되었어요. 우리 노랭이는 나이가 든 데다가 구강염이 심해가지고 돌보면서 이런 생각을 많이 했죠. 하루에 이제 밥 주고 청소하고 약 바르고 락스 또 쑥 태우고 하는 과정이 한 2시간씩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힘들면 병원에 데리고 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소위 말해서 우리가 편한 보내고자 하는 뜻으로 여러 번 생각했죠. 그러나 살라는 그 아이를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막상 떠나버린 노랭이 왕초였는데 말입니다. 노랭이가 없으니까 집에 아직 여러 마리 고양이도 있지만 한 마리도 없는 것처럼 너무 허전하더라고요. 또 갑자기 할 일이 많이 줄어들었잖아요. 근데 좋지가 않아요. 그때가 더 좋았지. 노랭이를 보낸 처지가 내 아픔처럼 느껴졌고, 이런 말 있잖아요. 나무서름에 새서름 더 찜친다고 하듯이 덩달아 새벽이 슬프고 서러웠었습니다. 이번 대선 전에도 소리를 내서는 아무도 눈여겨 들어보지 않은 것 같고 또 이렇게 조용히 묻혀버리는 것 같신가 생각이 들었는데요. 올해 도전도 아마도 또 이렇게 그간의 상처에 또 하나의 딱지를 입힌 상처, 혹처럼 툭 튀어나온 굳은 살처럼 이렇게 베개버린 옹이와 옹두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그래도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왔기 때문에 미래는 없고 없다고 이렇게 말을 하지만 어떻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겠나 있습니까? 선수가 되지 못하고 무력해져 있는데 흔들리고 가끔은 나도 저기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는 것이 우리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살고자 했고 또 살아야 했었습니다. 경선 후보가 되지 못한 날에도 그랬고 또 다른 방법으로 끝까지 후보 등록을 하려고 한 5월 10일도 그랬고 등록하지 못한 날에도 또 쓰고 말했고 지금 대선 중에 인데도 불구하고 나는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가는 중에 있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나 또 누구든지 그건 병이다, 집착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저는 상관할 수 없지만 그래도 애써 상관치 않으려고 애를 쓰는 것이겠죠. 정한 날에 정한 방법으로 정한 일이 이루어질 것을 알면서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그것은 역사가 이끄는 이제 통일한국 시대가 반드시 도래되게 될 텐데 그 시대를 평화롭게 관리할 일꾼이 필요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통일한국 시대의 꿈, 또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분열과 혼란, 혼돈, 또 우리가 국민 자체가 그러한 축복, 통일 축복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지금 어떻게 살아야 통일한국 시대의 그 혼란과 혼돈 없이 평화로운 한국 민족 통일에 대한 통일한국 시대가 펼쳐질 거라는 생각, 또 통일한국 시대를 통해서 동북아의 우리가 하나의 문화나 주체 국가로서, 평화 국가로서, 또 생명을 존중하는 나라로서 어떻게 자리매길까 하는 생각들을 하려면 멀리 있는 것을 볼 것이 아니고 지금 각자가 장차일을 준비하면서 나는 어떻게 그런 통일한국 시대를 위하여 대비되는 삶을 가질까, 가까운 이웃에게 또 나에게 또 생명들에게 어떠한 존재로서 타자적이고 또 수혜적이면서 은혜를 베풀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삶 가운데 귀한 일꾼으로 서게 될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어떻게 살 것인지 날마다 고민하고 스스로 변화의 주체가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도 그 과정을 가기 위해서는 늘 고통이 있고 또 시련이 있고 아픔이 있겠지요. 그러나 멈추지 않고 도전에 가면 그 고통 가운데, 도전 가운데 반드시 아름다움이 깃들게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살아갔으면 좋겠다. 담장 너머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고통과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 제 문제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게 늘 있죠. 마음의 담장을 넘어도 있고 또 신체적인 담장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있죠. 모든 사람들은 그런 상처를 갖고 살아가는데 이게 잘 보듬고 치유해 나가는 나무들처럼 나무들 치료를 스스로 하잖아요. 옹이를 만들고 옹두리를 통해서 켰을 때 아름다운 무늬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우리도 감당할 수 없는 아픔까지도 그대로 받아주는 하늘을 향해서 내 안의 함성을 토해내는, 저는 이제 크리스천에게 기도를 많이 하지만 기도를 하고 또 섭리의 소리를 들으면서 나아간다면 결코 오늘 하루가 또 내일이 무의미하지 않은 의미 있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내 삶 속에서 외치는 소리, 내면의 소리, 또 하늘부터 들려오는 소리, 그 외침을 듣고 각각의 목적이 있는 삶, 사명의 삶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2025년 5월 28일 다시 기운을 내고 힘을 내어서 여러분에게 희망을 전합니다. 희망의 메신저로 여러분과 함께 늘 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2025년 8월 28일 강성현입니다.